안녕하세요. 행정사 2차 행정절차론 이순환 문제풀이 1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강의 PPT 파일에서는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첫째 이제 기본서와 이제 페이지가 좀 다르다는 건 주의하시고 기본서 해당 페이지 주제를 보고 찾으시면 되겠어요. 강의 편의를 위해서 작성한 PPT 파일이기 때문에. 두 번째 이제 요 2차 문제풀이 강의의 이제 핵심은 실제 시험에서 목표가 안 보고 시간 내 써야 되잖아요. 여기 안 보고 시간 내 쓸 수 있게 이렇게 가르쳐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제 요 방법을 터득하신 다음에 계속 반복해서 스스로가 여러분들이 이제 안 보고 쓸 수 있게 하는 게 목표다. 그 다음 이제 강의 방법은 첫째, 기출 문제는 해설해 드렸죠. 근데 기출 중 다시 출제가 가능한 부분은 다시 한번 안 보고 쓸 수 있게 연습을 해 보도록 하고요. 미기출은 이제 나올 게 유력하기 때문에 자세히 좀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강의 말미에 다시 한번 안 보고 쓰는 방법 다시 연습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여러분들은 복습이나 정리를 하실 때 항상 시간적 한계가 있기 때문에 A급부터 먼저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B급 정리한, B급까지 꼭 정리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방법을 해서 B급까지 다 정리하셔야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 페이지에 보면 행정절차법 총칙에서는 4개 쟁점 중에서 1번 적용 범위 기출된 문제죠. 2번 일반 원칙, 신뢰보호 원칙이 기출됐죠. 그렇지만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보고, 쟁점 3 송달 미기출, 이게 B였는데 이제 A급으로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송달은 좀 자세히 하도록 하고요. 쟁점 4 당사자 기출된 문제죠. 그래서 이제 본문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1페이지 제 강의 자료예요. 자, 여기 이제 기출된 문제죠. 자, 다시 한번 보면 공무원인데 핵심적인 부분 우리가 예전에 공부할 때 밑줄을 쳐놨으니까 세 번째 줄에 A로부터 직위해제, 침익적 처분을 받았는데, 그 다음에 최종 파면 처분을 받았는데, 질문 물음 1이 A가 직위해제 처분하면서 사전에 행정절차법상의 사전통지나 의견 청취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 즉 절차적 하자가 있어서 위법, 행정절차법에 위헌해서 위법하다. 그래서 이 갑의 주장이 타당한지, 갑이 이제 원고라면 처분이 위법하다라고 주장하는데 이게 타당한지를 검토해라. 그러면 이제 절차적 하자는 쓰는 방법이 로마자 2번에 절차적 하자는 쓰는 방법이 일단 필수적 절차인지 여부 쓰고, 그 다음에 예외 사유가 있다면 예외 사유, 그 예외 사유에 해당하는지 쓰고, 예외 사유가 아니라면 절차적 하자가 위법한데 하나 배점이 높을 때 더 쓸 수 있는 방법은 절차적 하자만으로 위법성을 인정할 수 있냐, 독자성 인정 여부, 이렇게 흘러가는 거죠. 그래서 이 사안의 경우에 행정절차법의 필수 절차인 사전통지나 의견 청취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사전통지나 의견 청취 절차가 로마자 2번에서 필수적 절차인지 여부 쓰시고, 21조, 그 다음에 22조 3항 등에 의하면 원칙적으로 필수적 절차다. 그 다음에 예외 또 있지만 요 법의 경우 이제 적용 범위를 묻고 있어요. 적용 범위. 적용 범위가 행정절차법에서 뭐 행정작용의 사전 절차니까 입법상이라든가 입법부라든가 사법부, 기타 행정심판 등의 경우에는 적용 범위에 이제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인데, 이 사안의 경우에는 직위해제죠. 직위해제. 직위해제 공무원 등과 관련해서 2조 9호에서 직위해제 사유, 성질상, 직무의 성질상 예외 사유에 해당하느냐, 판례 예외 사유에 해당한다. 성질상 예외 사유에 해당한다. 그래서 결론, 필수적 절차이지만 예외 사유에 해당해서, 성질상 예외 사유에 해당해서 행정절차법 위반이라는 갑의 주장은 타당하지 않다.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쓸 수 있겠죠? 그래서 다시 해설 다시 한번 보면 로마자 2번에 1번 필수적 절차인지 여부. 그래서 두 번째 줄에 동법상 행정절차법상 21조 이런 거 외우셔야 돼요. 그 다음에 22조 3항 의견 제출의 기회부여 외우면 좋죠. 모르겠으면 그냥 필수적 절차다. 사전통지 필수적 절차다. 의견 제출의 기회부여 필수적 절차다. 그런 거 외우시고 쓰셔야 돼요. 조문 외우면 좋고 못 외우겠으면 내용이라도 쓰시고, 이 사안의 경우에는 2번에 적용 배제죠. 적용 배제.